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마이크로 의료로봇센터 구축 사업에 이천십사 년 예산으로 국비 십오억 원이 확보됨에 따라 광주 지역 로봇 산업이 큰 추진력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크로 의료로봇센터 구축 사업은 총 사업비 이백구십팔억 원 중 이천십삼 년 국비 예산 오억 원을 확보하고 이천십사 년 국비 예산 십오억 원을 정부안으로 확정해 국회에 예산 심의를 요구한 상태입니다. 마이크로 의료로봇센터는 알앤디 특구 내 전남대학교 첨단 산하 캠퍼스 부지 오천육백십육여 제곱미터, 연면적 사천 제곱미터 규모로 마이크로 로봇 연구, 전임상 의료 실험 등을 위한 필수 시설 설치를 위해 건물을 신축할 예정이며 이천십삼 년 수시 예산 오억 원이 배정됨에 따라 센터 건립 설계에 착수하는 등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사업으로 지역의 가전 로봇 지원센터 등의 인프라 구축, 개발 인력 및 연구 임상시설과의 연계성 확보가 용이해 마이크로 의료 로봇 클러스터 조성과 유관기관과의 상호협력 등 광주 지역의 첨단 의료산업을 집중 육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시는 전기자동차 민간보급 사업 추진에 따라 오는 이십오일까지 중소기업, 유통업체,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운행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전기자동차 민간보급은 총 서른여덟 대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자기부담금 납부 등 결격 사유가 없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로 선정된 공공기관이나 시민은 기아자동차 레이, 르노 삼성 에스엠쓰리, 한국 지엠 스파크 중 희망하는 전기자동차를 선택해 운행할 수 있고 보조금 이천만 원 지원 및 차량 한 대당 완속 충전기 한 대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광주시 홈페이지에서 서식을 내려받아 작성한 후 광주시 전략사업과에 방문 접수하면 되고 신청자가 보급 수량보다 많을 경우 추첨을 통해 보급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팔월 말 공모한 광주 새 야구장 건립공사 미술작품 제작 설치 공모 당선작으로 조각가 배현 씨가 출품한 광주 사람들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광주 사람들은 야구장 건물의 특징과 조화성에 초점을 맞춘 작품으로 화강석과 브론즈로 구성됐으며 미적 구성 원리와 작품의 독창성이 매우 돋보였다는 평가입니다. 광주시는 작품 심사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전국 국립대학교 관련 교수를 심사위원으로 선정하고 환조 스물두 점과 부조 열한 점을 심사했으며 부조는 취지에 적합한 당선작이 없어 선정하지 않고 재공고할 계획입니다. 한편 오는 십이월 야구장 건립공사가 마무리되면 내년 이월까지 작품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기업인의 사기 진작 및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도 광주시 우수 중소기업인상을 공모합니다. 현재 광주시에 삼 년 이상 본사와 공장을 두고 제조업을 영위하는 기업의 대표자는 신청 가능하며 신청을 희망하는 기업인은 광주시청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등을 다운받아 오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광주시 기업지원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여성재단은 여성공간 콘텐츠 기초자료 수집을 위해 제삼 회 광주여성공간 스토리텔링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광주 공간 및 장소에 대한 사연, 추억 등 다양한 스토리를 가진 여성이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으며 신청을 희망하는 여성은 광주여성재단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 등을 다운받아 오는 십일월 사일까지 이메일 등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올 이 학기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지원액은 대출받은 학생이 부담하는 일 년분 이자 이 점 구 퍼센트 전액으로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일반 상환 학자금을 대출받은 경우에 해당됩니다. 지원 대상은 광주시 소재 대학교에 재학 중이고 광주시에 일 년 이상 주소를 둔 지역 대학생으로 오는 십일월 십오일까지 광주시청 홈페이지에 지원 신청서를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